자, 드디어 12월 2차 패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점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점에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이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일단 21, 23 변경권 패키지를 요렇게 이제 팔고 있고, 변경권을 이렇게 팔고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상시 판매라고는 하는데 또 언제 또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염두를 해두면서 이제 눈여겨봐야 될 변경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제가 알기로 그걸 팔거든요. 그 위치, 그게 화이트 위치랑 그 장구 패키지가 풀렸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단 말이죠. 여기 이제 화이트 위치 이 세트랑 그 다음에 이제 장난꾸러기 패키지가 이렇게 트레이딩권으로 이걸로 이제 풀렸기 때문에 이거를 꼭 얻고자 하시는 과금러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이거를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스트 카오스 지렁이라고 새로운 이제 지렁이가 또 나왔어요. 이벤트 지렁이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20개를 9,900 캐시에 구매할 수 있고, 월 구매 제한 개수가 이제 3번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구매 제한이 걸려 있어요. 월 구매 제한이. 요거의 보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게 이제 딱 나오게 되는데, 일단 코인은 20개부터 50개까지, 아니, 20개부터 이제 100개까지 이제 랜덤하게 나오고요. 이제 정수랑 이제 해방된 프리마 엔젤 상자, 해방된 프리마 데빌 상자 나오고, 그 다음에 나제쿠룡 상자랑 라스트카오스 상자랑 그 다음에 에테르 스톰 체스트랑 보이드 스톰 체스트 요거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아주르 크라운이라는 게 나옵니다. 아주르 윙이랑. 요 아주르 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 그 아바타 등템이랑 마땅히 쓸만한 아바타 머리템이 없다 하면은 아주르 세트 이거 꼭 얻어주시는 거를 전 추천드립니다. 물론 요거 말고도 얻을 수 있는 그 템이 더 나올 것 같아요. 아바타 템이. 앞으로 이벤트가 3월까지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템들을 좀 더 기대해보시면서 이거 안 나왔다고 해도 그리 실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웹툰 2차 콜라보 2차가 나와가지고 이제 상자를 또 이제 살 수가 있게 됐어요. 요 상자 같은 경우에는 퍼스널이 새로 나왔냐 그게 아니라 그냥 상자만 따로 이제 판매하는 건데요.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런 이제 템들이 이제 나오는 건데, 일단 여기 증표를 일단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일단 증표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 마루 백설공주 코스튬, 춘배 어린왕자 코스튬, 이제 춘배 이제 변신 캐릭터 이 3종을 이 각각 이 증표 60개씩 모으셔가지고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상자를 뿌릴진 모르겠는데, 요 증표도 뿌릴지 모르겠는데, 요거 만약에 뿌리시게 된다면은, 요거들은, 요거 이제 5개죠. 요 5개는, 있으신 분들은 꼭 얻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춘배 낭인 보이스라고 이게 나왔어요. 요거는 이제 그 춘배 보이스를 그 고양이가 아니라 사람 <laughs> 버전으로 이제 바꾼다고 하거든요. 예, 그렇다고 하니까 요것도 흥미 있으신 분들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폴라 베어 패키지라고 새로 나왔어요. 요거는 이제 2024년 크리스마스를 기념해가지고 나온 이제 복장인데, 요거는 조금 눈여겨볼 만한 게, 이제 이 눈 내리는 폴라 베어, 요게 이제 스페셜템이에요. 아바타 스페셜템. 이제 보통 그 세컨드 골드 티켓에서 교환할 수 있는 드라이 플라워가 그 닥방 2퍼에 컨트롤이 붙는데, 그거 이제 싫어하신 분들은 요거 이제 사셔가지고 그 눈 내리는 폴라 베어를 그 아바타 스페셜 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종렌 하실 때. 예예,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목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속 3퍼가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넷맘을 하시는 분들이라거나 아니면 순속이 중요한 그 맵들을 플레이 하실 때 요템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있었던 블랙 초코 같은 경우에는 순속이 2퍼였거든요. 요거는 이제 1퍼가 좀 더 높기 때문에 1퍼가 좀 더 높아서 상당히 괜찮다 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크리스마스 라스카우스 패키지도 요렇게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 구매할 수 있으니까 신중히 생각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크리스마스 상점이 열렸어요. 요 크리스마스 패키지를 한 번 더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맞나? 아니구나. 아닌가? 네, 아니네요. 네, 아니네요. 한 번 더 살 수 있는 게 또 아닌가 보네요. 여기서 이제 살 수 있고, 여기서 살 수 있나 보네요. 요거 하우스 패키지를 여기서 살 수 있나 보네요. 여기서 이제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금화 같은 경우에는 너무 내가 금화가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TR로 이제 판매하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요것들을 웬만하면 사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 또 20일 되면 또 바뀐다고 하니까, 21일 되면 또 바뀐다고 하니까 요것도 꾸준하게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라오니의 선물 증표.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기념 한정 상자가 또 이게 또 나왔는데, 이제 Sweet Ghost 상자를 구매할 수 있거나 뭐 천공의 보물함 뭐 요런 거 이제 구매할 수 있는데, Sweet Ghost 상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재료 4개를 모아가지고 얻을 수 있는 요 Sweet Ghost pet 있죠. 요게 지금 추대에서는 굉장히 좋은 펫입니다. 그래서 요거 없으신 과금러 분들께서는 요거 얻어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요게 지금 10개 2만원이죠. 네, 똑같네요. 그냥 여기서 사시면 될 듯? 여기서 사시면 될 듯. 여기서 사셨는데도 부족하다 싶으면은 저쪽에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천공의 보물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바타 대체증 0.5% 주는 손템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재료템들 얻으셔가지고 이거 저울이랑 이거 무게추 얻으셔가지고 요거 유스티티아 bracelet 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룩닥템이라서 별로 그렇게 볼 건 없나 했는데 엠파이어 나이츠 상자가 있네요. 엠파이어 나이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베탐에서 쓰이는 템입니다. 일단 베탐에서 쓰이는 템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근데 엠파이어 템플러라고 엠파이어 펫을 여기서 이제 주진 않기 때문에 부스터나 이제 등템이 이제 부스터 등템하고 이제 글러브까지 이제 좀 필요하시면은 요 3종이 좀 필요하시면은 그래도 이제 얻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베탐 하시는 분이라면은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마우샵에 또 뭐가 나왔냐면은 라오니의 선물 증표가 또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제 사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퍼스널 뽑기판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라스트 카오스 뽑기판이 또 새로 생겼습니다. 요거는 이제 라스트 카오스 금화를 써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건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노리셔야 되는 거는 이 진 아르케 상자에서 헤어를 먼저 노리셔야 돼요. 이 헤어가 우선이에요. 이 헤어가 1순위입니다. 만들어야 되는 것 중에서 진 아르케 여기 그 뽑기판에서 만들어야 되는 것 중에서 요게 1순위예요. 왜냐면은 이게 팀무 90에 쟁반 30에 이제 추대 오퍼가 붙어 있는데요. 기존에 있었던 화이트 블룸 헤어가 3월달에 뿌렸던 헤어였어요. 근데 그 3월달에 뿌렸던 헤어와 그 동등한 능력치를 지닌 이제 헤어를 또 뿌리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못 얻으면은 언제 또 요런 헤어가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팅모 100% 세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프리마 데빌 크라운이나 프리마 엔젤 크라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조만간 이제 만드실 분들은 이제 진 아르케 헤어가 상당히 필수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3개월 동안은 앞으로 3월 달까지는 팅 100%로 여러분들이 고통을 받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그 프리마 데빌 크라운이나 엔젤 크라운 같은 거에 이제 팅모 10%가 붙어 있어가지고 팅 100%가 가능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요 진 아르케 헤어가 1순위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교환해야 될 거는 저는 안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대라고 생각을 해요. 안대 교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요게 이제 그 뭐냐, 이 친구가 부두가 40%거든요. 이제 기존에 있었던 그 보이드 스톰 마스크라든가 에테르스톰 마스크가 35%인데 그게 지금 뭐냐, 여러분들이 약간 좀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은 그 뉴비나 복귀분들은 지금 그 쟁부 오퍼를 주는 심볼을 뿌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그래가지고 진 아르케 안대를 이거를 이제 2순위로 만들어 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는 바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진 아르케 윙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1AP가 15%에다가 닥방이 이제 3%가 붙어있죠. 요거는 이제 이벤트 기간 내에는 이제 1AP가 그 20%이긴 한데 컨트롤이 붙어있어서 그다지 막 그렇게 많이 쓰일 것 같지 않은 윙이긴 합니다. 그래도 요거는 이제 3순위로, 요거는 이제 3순위, 윙은 3순위로 얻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AP 20%짜리 윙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3순위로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또 이제 프레스티지 그 템이기 때문에 가속도 최대값이 영원히 붙어있는 친구라서 요거 그 3순위로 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룸에 한번 가보시게 되면은 이제 선물함에 요런 게 이제 들어왔을 거예요. 카오스 점령전 이제 미지급 보상이라고 요거 이제 선물함에 들어왔을 거니까 요거 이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또 이제 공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라스카우스 요거 누르셔가지고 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게 되면은 아린한테서 이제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강력한 진 아르케를 요렇게 이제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요거는 미솔로지템이네요. 진 아르케 내구도가. 오, 상당히 신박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퀘스트, 여기 이제 그 연금술사의 로망, 대난투의 낌새 요런 것들 이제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퀘스트 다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쭉쭉쭉쭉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 청사, 초롱이가 있습니다. 초롱이가 있어요. 요 이제 퀘스트를 이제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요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하루 빼먹으면은 전날 거 진행 못 합니다. 예, 하루 빼먹으면 전날 거 진행을 못 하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하루마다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요렇게 이제 444 트레이닝 맵 1회 플레이를 하고 다시 와보자. 네, 라네요. 네, 이런 게 있고요.
한 번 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따봉 라온이가 있어요. 여기에. 이쪽에 이제 요쪽 부분에 이제 따봉 라온이가 있는데, 여기 이제 라온이의 이제 선물 트리 해가지고 이제 퀘스트 이제 지면하면 되고, 퀘스트 이렇게 진행하면 됩니다. 오케이. 라온이의 마음 받았고요. 요거는 이제 목걸이를 이제 주는 건데, 요거 이제 받으시게 되면은 그 라온이의 그 증표인가 뭔가 하는 거를, 그걸 이제 마음인가 증표인가 뭔가 하는 거를 이제 준단 말이죠. 이제 그거를 이제 2시간 동안 이제 그 목걸이 이제 기간제가 이제 2시간인데, 기간이 2시간인데, 그거 이제 주기 때문에 그 나 노가다 할 거야, 나 라스트 카오스 노가다 할 거야, 나 신나게 달리기 해서 노가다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2시간짜리 목걸이 받아가지고 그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라온이의 선물 트리는 이제 요런 이제 포인트 미션들이 있는데, 요걸 이제 클리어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요거를 이제 누른 다음에 이제 결정하기를 딱 누르고 그 다음에 다음날 에 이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날 이제 트리 확인하기를 하셔야지 이게 그 다른 걸로 이제 결정을 할 수 있어요. 다음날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보너스 캐시라든가 뭐 요런 이제 그 크리스마스 체스트, 뭐 이제 칭호 티켓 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보이드 에테르 스톰 체스트 있고 뭐 레전더리 변경권 있고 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각자 좋아하시는 것들로 채워가지고 기간 내에 꼭 좋아하시는 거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춘배한테 가보도록 할까요?
샷, 헛,
우리 산타 코스튬 받아야 되거든요.
높게.
춘배를 껴야 되나? 아, 그냥 들어와 있네요? 아, 그냥 들어와 있군요. 아, 그렇군요. 그냥 들어와 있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따 이거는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일단 이 작가 퀴즈 요것도 이제 받아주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러고 이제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미션에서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좀 봅시다. 네, 여기서 이제 퀴즈 티켓 얻을 수 있네요. 스페셜 미션에서는 여전히 이제 춘배 티켓이랑 이렇게 퀴즈 티켓 얻을 수 있고, 그렇네요. 춘배 티켓도 얻을 수 있네. 여기 퀴즈 티켓이랑. 그렇네, 그렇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겠죠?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하는 이벤트가 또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도 좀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예, 자, 여기 이제 화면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윈터 테런 홀리데이라고 여기 뜰 거예요. 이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 베라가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여기 선물 트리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14일간 매일매일 받아주시면 되는데, 요거 이제 딱 누르면은 이제 보상이 딱 뜹니다. 이제 저는 이제 받아가지고 <laughs> 이제 안 뜨는데, 오늘 보상은 뭐였냐면은, 잠시만요. 오늘 보상은 뭐였냐면은, 오늘 보상은 이제 네이버 웹툰 상자 2탄 1개였습니다. 네, 1일차 보상은 네이버 웹툰 상자 2탄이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거 이제 매일매일 이제 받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거지만, 긴 여정의 끝, 그 마지막 이야기, 여기서도 이제 출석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매일매일 진행해주시면 돼요. 요것도 매일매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보너스 캐시 같은 경우에는 안 받고 <laughs> 나중에 받을 수 있는 꼼수가 있기 때문에, 안 받고 나중에 받을 수 있는 꼼수가 있어서 <laughs> 한 번에 받으실 수 있으니까, 잘 생각하셔가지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아무튼 공식 홈페이지에서 요런 게 있습니다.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아, 맞다. 캡슐 뽑기를 안 봤구나. 캡슐 뽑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캡슐 뽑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캡슐 뽑기를 안 봤군요. 이건 1차인데? 2차 어딨어? 2차는 여러분, 요 끝쪽에 있습니다. <laughs> 요 끝쪽에 있네요. 예, 여기 있네요. 한번 은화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줄 알고 은화로 모아놨지.
이 몸은 양국의 왕자 김춘배라고 하오.
그렇군요. 요런 식으로 뜨네요. 아, 냥인 보이스 너무 잘 돼 있어? 그래? 요런 식으로 뜨네요.
그렇습니다. 요런 식으로 뜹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그렇게 급하진 않아요. 저는 <laughs> 이게 그렇게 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위치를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캡슐 뽑기가. 캡슐 뽑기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그 공원에서, 아니 공원이 아니라 대기실에서 라스트 카오스 그거를 누르게 되면 여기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그 여기 이 가브리에 있죠. 요 가브리의 뒤쪽에 있는 게 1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루 여기 뒤에 여기 대각선 있는 게 여기 2차입니다. 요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런 게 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매점에 보게 되면은 이제 요런 게 또 생겼어. 요런 게 또 생겼어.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은 강력한 혼돈의 기운 10개라고 이게 있는데, 이제 진 아르케 그 3시간짜리 기간제짜리 그거 이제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강력한 진 아르케 만드시고 싶은 분들은 요거 이제 교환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전히 이제 정수라든가 이런 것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것도 사는 거 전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바고, 그 다음에 고양이 유치원 상자 같은 경우에는 로로아랑 카인이 입을 수 있는 스토리 캐릭터 전용 복장이고, 그 다음에 블랙리드는 엘림스 스마일이랑 그 셀리아가 입을 수 있는 스토리 캐릭터 전용 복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에테르 스톰, 이거 에테르 스톰 체스트, 뭐 보이드 스톰 체스트 이거는 꼭 사주시고, 요거 지금 수급할 수 있는 경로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요 이제 기간이 있죠. 여기 기간 단위로 구매할 수 있는 친구들, 요거는 그냥 다 구매해주세요. 기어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는 거, 요거는 이제 다 구매해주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다 구매하셔야 돼. 시간 날 때 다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점령전이 시스템이 좀 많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게, 점령전 시스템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이게. 이게 좀 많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은 300포인트까지 얻으면은 되거든요, 이제는. 이제는 300포인트까지 얻으면 돼가지고, 대충 이제 직장인 분들이 하루에 이제 300포인트씩 이제 한 타임만 하신다고 하면은 67일이 걸리고요. 이제 두 타임을 진행하시게 되면은 이제 한 30 며칠로 줄어들겠죠? 한 달 하고도 조금 더인가? 아무튼 그 정도로 줄어들겠죠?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요거 보상 받을 수 있네? 님들아, 이거 보상 받아라, 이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강력한 혼돈의 기운을 또 이제 단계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뛰셔가지고 이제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정수도 얻을 수 있네요, 여러분. 800포인트까지 얻으면 정수 하나씩은 준다. 대악마의 정수랑 대천사의 정수 하나씩 준다. 정수 요렇게 해서 이제 하루에 수급할 수 있는 경로가 조금 좀 많아졌네요, 더. 열심히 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랭킹 같은 경우, 군단장 랭킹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그 내일 바뀝니다. 내일 3시에 바뀝니다. 내일 3시에. 내일 3시에 바뀌기 때문에, 내일 오전 3시에 바뀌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요거는 지금 어쩔 수 없고, 내일 오전 3시에 바뀝니다. 내일 오전 3시. 그래서, 시간 같은 경우에는 보통 평일에는 그 오전 0시 10분부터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 타임이 오전 0시 10분부터 진행을 하고, 2타임이, 평일 2타임이 오후 9시부터 진행을 합니다. 요렇게 이제 두 타임이 있고, 근데 또 이제 그 세 타임이라고 봐야 돼. 이렇게 이제 평일에는 요렇게 진행을 합니다. 요렇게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주말 같은 경우에는 4시 타임이었나? 4시 타임에 하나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4시 타임, 9시 타임, 12시 타임이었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자세한 거는 그 12월 2차 패치 내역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자세하게 기억을 하고 있지 않아가지고. 아무튼 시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시간이 뜨니까 내가 딱 이제 전면적 입장할 수 있는 시간이다 하면은 요거 보시고 이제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시즌 컬렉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즌 컬렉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 아르케 칭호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칭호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칭호를 한번 보고 싶은데, 분노분지 5% 주는, 분노 5%, 분지 5%, 분노분지 3% 주는 거 나오네요. 요렇게.
아닌가? 이게 분노 부족 3%인가? 아무튼 그런 거 나오네요. 분노 관련해서 능력치 없으셨던 분들은 그거 얻으시면 될 듯? 근데 이번에 딱히 막 꼭 얻어야 된다 하는 칭호는 딱히 없어요. 그냥 즐게 하시면 될 듯? 아쉽게도 이번에도 쟁보 오퍼를 주는 심볼을 뿌리지 않기 때문에 살짝 아쉽습니다. 예. 살짝 아쉽네요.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 한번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알아봤고 다음에 제가 좀 더 유용한 정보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